141쪽입니다. 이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를 보면요, 여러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특별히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부분은 열방예언 부분입니다. 열방예언이 13장부터 23장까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오늘은 그 열방예언의 마지막 부분에 해당되어지는 부분을 우리가 다루게 됩니다. 이 성경을 읽을 때 이 열방예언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지금 우리가 읽는다라고 하면 그것이 어떻게 다가오시는지 좀 궁금한데요. 아주 옛날에 이 한국의 이야기도 아닌 다른 나라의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예언하는 이 구절들을 우리가 읽어가는 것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어떠한 의미인가에 대해서 이 첫 부분에 다루고 있는데요. 두 번째 줄에 보면 왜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지도 않는 이방 나라들에게 예언의 말씀을 주셨을까요? 이렇게 많은 나라에 대해 심판을 말씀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라는 물음을 던집니다. 그 대답이 옆에 있는데요. 어떻게 되어 있냐면 하나님의 백성이 들으라고 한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눈을 주셨죠. 그리고 귀를 드시고, 그리고 이게 만질 수 있게 하시고요. 코에 냄새를 맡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내가 직접 경험하는 것도 있지만 간접적으로 다른 누군가가 경험하는 것을 내가 왜 보게 하실까? 왜 듣게 하실까? 왜 느끼게 하실까에 대한 물음의 답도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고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무엇을 깨달으라고 할까요? 세 가지를 깨달으라고 하십니다. 첫 번째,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역사의 주인이시며 모든 나라를 심판하시는 분이다. 둘째, 너희가 그 나라를 평가하는 것과 하나님이 그 나라를 평가하는 것이 어떻게 다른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가치 기준이 뭔지 분명히 알라는 것입니다. 셋째, 그 나라를 향해 지적하는 죄가 너희에게 있다면 그 죄를 제거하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뭐라고요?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시다. 모든 나라를 심판하시는 분이다. 두 번째, 그 나라에 대한 평가가 내 평가가 하나님의 평가와 같은가 다른가를 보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가치 기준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리기 위한 것. 세 번째, 그 나라를 향한 지적하는 그 죄의 내용이 나에게는 해당되어지는 것이 아닌가, 나에게도 해당되어진다면 그 죄를 제거하라는 하나님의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약하자면 다른 나라 부러워하지 말고 닮아가려고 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나의 자세를 바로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이방 예언이 아니라 우리 살아가는 모습 속에 누군가를 혹시 부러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누군가를 닮아가려는 마음이 있다면, 누군가를 원망하려는 마음이 있다면 어떻게 하라고요? 부러워하지 말고 닮아가려 하지 말고 원망하지도 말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자신의 자세를 바로 가지라는 겁니다. 그러면 너희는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역사 속에 자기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자세를 바로 가지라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는 먼 옛날 이야기와 같은 이방 나라의 이야기를 오늘 2024년도 한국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억을 좀 더듬어 볼까요? 13장에서 하나님, 13장부터 23장까지라고 했잖아요. 13장에서 하나님께서 열방 예언의 첫 번째로 열방에 대한 예언을 하신 나라가 어느 나라일까요? 어디요? 어디라고요? 네, 바로 아래 나와 있죠. 이사야 13장에 처음 등장하는 나라는 바벨론입니다. 혹시 몇 강에서 했는지 기억나세요? 13강, 14강. 그때 바벨론은 어떤 죄를 졌는지 기억나세요? 다음 장 빨리 넘겨보시면 나와요. 어떤요? 성전을 파괴하는 죄를 지었다라고 합니다. 이걸 교만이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이 바벨론은 땅에 기반을 둔 나라예요. 그러면 23장에 이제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나라가 나오는데요. 그 나라는 두로입니다. 이 두로의 특징이 뭐라고요? 바벨론이 땅에 기반을 두고 있다면 바다에 기반을 두고 있는 해상 왕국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아래 내려와 보시면요, 이 두로는 나라가 아니라 도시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페니키아의 대표적인 두 도시가 있는데 두로와 시돈입니다. 그래서 이 아래 내려오시다 보면요, 두로가 시돈이고 시돈이 두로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부분 보이시죠? 그런데 두로의 대표적인 죄는 무엇인가 찾으셨어요? 예, 그 다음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가치를 돈에 두었습니다. 요즘 말로는 극단적인 자본주의 정신, 즉 황금 만능주의가 두로의 가치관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이 두로와 시돈은 너무나 큰 피해를 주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우상숭배를 가장 많이 한 왕 하면은 북이스라엘 왕 아합이거든요. 그래서 아합의 죄에 따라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아합의 아내가 이세벨이거든요. 이 이세벨이 누구냐면 시돈 왕 엣바알의 딸입니다. 그러니까 두로가 시돈이고 시돈이 두로라는 걸 기억하신다면 이 두로에 대한 예언에 대한 내용들이 북이스라엘 왕 아합이 우상숭배함으로 이어짐이 이런 내용이구나라는 것이 좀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 두로와 시돈의 신이 신이 누구냐면 바알과 아세라이고요. 바알과 아세라는 풍요의 신입니다. 이세벨이 남편을 조종해서 온 이스라엘이 바알과 아세라의 신을 숭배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신앙을 초토화되어짐으로 이어집니다. 이걸과 적극적으로 싸운 선지자 엘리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요. 우리 243쪽으로 넘어가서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니까부터요. 같이 읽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이방 나라 중에서 유다와 이스라엘을 영적으로 가장 괴롭힌 나라를 대표적으로 뽑자면 성전을 부숴버린 바벨론과 이스라엘의 신앙을 완전히 변절시켜버린 두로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13장, 14장에서 언급한 바벨론은 성전을 부숴버렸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신앙을 완전히 변절시킨 것이 오늘 23장에 나오는 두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줄 아래 내려오시면요, 하나는 성전을 파괴하는 것, 즉 예배를 무시하고 방해하고 거부하고 무너뜨리는 세력들과 싸워야 하고, 또 하나는 재물의 노예가 되어 사치와 방종을 빠지게 하는 그 세력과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이사야 13장에서 23장의 이야기가 먼 옛날에 다른 타국에 해당되는 이야기일까요? 이사야를 통하여 그 당시에 전해들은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일까요? 2024년도 대한민국 이 땅에 있는 우리에게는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일까요? 아닙니다. 아주 우리에게 너무나도 필요한 하나님의 계시와 같은 말씀이라는 거죠. 지금도 세상은 성전을 파괴하려 하고, 그리고 우리를 재물의 노예가 되어 사치와 방종에 빠지게 하려고 우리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로에 대한 예언은 하나님의 백성이 안정과 번영, 물질과 쾌락에 대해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23장 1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두로에 관한 경고라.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두로가 황무하여 집이 없고 돌아올 곳도 없음이요, 이 소식이 깃딤 땅에서부터 그들에게 전파되었음이라. 여기서 다시스는 스페인 도시를 의미하는데요. 다시스에 좋은 물건을 가득 싣고 두로로 오는 배 위에서 두로가 멸망했다라는 소식을 듣습니다. 두로가 망했기 때문에 이제 돌아갈 집이 없는 상황을 지금 23장 1절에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깃딤은 성경에 나오는 이제 구브로라는 곳, 키프로스 섬을 말하는데요. 지도에 보면 이제 유럽의 다시스에서 출발해서 중간인 깃딤에 들렸다가 조금 더 가면 두로에 도착하는 그런 상황 속에 지금 있는 거고요. 거기서 두로가 멸망했다라는 소식을 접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23장 2절 말씀 다음 장에 있는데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바다에 왕래하는 시돈 상인들로 말미암아 부유하게 된 너희 해변 주민들아 잠잠하라. 그래서 이 주변 해변 주민들이 바닷가에 있는 많은 항구들을 말하는데요. 그들은 두로와 시돈 때문에 부자가 된 것이죠. 이 두로와 시돈이 해상무역을 관할했기 때문에 이 두로와 시돈이 강력한 해상 세력이 있었으니까 이들에게 어쩌면 함께함으로 덕을 보면서 부유하게 했던 이 해변 주민들은 두로가 망했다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얼마나 놀랐겠어요? 그러니까 잠잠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23장 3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홀의 곡식 곧 나일의 추수를 큰 물로 수송하여 들였으니 열국의 시장이 되었도다. 여기서 시홀은 나일강을 의미하는데요. 그 당시에 나일강은 최고의 곡창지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곡물들을 배로 운송하는 무역의 역할을 감당했던 두로와 시돈, 얼마나 상권이 컸을까요? 유럽에 그리고 아프리카로 중동으로 아시아로 그 곡물들을 어마어마하게 날라 그 이익들을 무역했던 그런 상황 속에서 엄청나게 많은 돈을 벌었던 거죠. 그 돈으로 도시에 가서 식민지로 만들고 본문에 나와 있는 다시스라든지 기딤이라든지 이런 카르타고라는 이런 곳들을 두로의 식민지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얼마나 강했을까? 23장 4절에 나오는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돈이요 부끄러워할지어다. 대저 바다 곧 바다의 요새가 말하기를 나는 상고를 겪지 못하였으며 출생하지 못하였으며 청년들은 양육하지 못하였으며 처녀들은 생육하지도 못하였다 하였습니다. 스스로 바다의 요새라고 했을 정도거든요. 너 아무도 건드릴 수 없다 라면서 적들이 쳐들어오면 다른 식민지로 피하면 되고 보물로 인재들을 배에 싣고 피하면 어느 누가 쫓아올 수 없다. 왜냐하면 바다가 자신들의 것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우리는 또 돈도 많아서 무엇이든 필요하면 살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안전하다라고 자랑합니다. 근데 어떻게 변화되었냐면 23장 7절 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이 옛날에 건설된 너희 희락의 성 곧 그 백성이 자기 발로 먼 지방까지 가서 머물던 성읍이냐. 면류관을 씌웠던 자요 그 상인들은 고관들이요 그 무역상들은 세상에 존귀한 자들이었는데 두로에 관하여 누가 이 일을 정하였느냐. 자, 그러면 지금 이 바다가 전체가 자기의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곧 뭐라고요? 교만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돈을 내가 다 쓸어 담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 마음이 교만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부유하고 강한 나라가 어떻게 해요? 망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래서 네 번째 줄을 보시면 처음에는 아까 배에 다 실어서 도망하면 잠깐 피하면 된다라고 했잖아요. 잠깐 점령 당했어도 다른 데 피했다가 돌아오면 그만이지, 이렇게 생각했는데요. 적들이 점령하고 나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제 돌아갈 곳이 없는 것이죠. 가족들을 다 두고 갔는데 다시는 만날 수 없고 그야말로 고향 잃은 사람이 되고 돌아올 곳이 없는 사람이 되고 말아버렸습니다. 도시의 부요함 영원할 줄 알았는데 절대로 망하지 않을 것 같았는데 그렇게 장담했는데 하루아침에 망해버린 것입니다. 그것을 23장 4절 후반부에 기록하고 있는 이 두로와 시돈의 역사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질문할 수 있죠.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을까? 우리는 대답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교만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바다를 통해 부자가 됐는데요. 바다의 주인은 하나님인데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은 것입니다. 바다가 우리를 먹여 살린다고 생각했고 그 바다가 우리를 먹여 살릴 수 있는 존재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잊어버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결국엔 어떻게 해요? 바다를 자기들이 지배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모든 환경을 자기들이 통제할 수 있다고 믿었고 그래서 자기들의 영광과 화려함을 자랑했고 다른 나라 멸시하고 교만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결정을 하시나요? 23장 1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바다 위에 그의 손을 펴사 열방을 흔드시며 여호와께서 가나안에 대하여 명령을 내려 그 견고한 성들을 무너뜨리게 하시고, 두로를 완전하게 무너뜨려 버리겠다고 명령하셨습니다. 왜요? 잘난 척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23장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것을 정하신 것이라. 모든 누리던 영화를 욕되게 하시며 세상의 모든 교만하던 자가 멸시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스스로 영화롭고 존귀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이 모든 자랑을 무효화시키시고 황폐하게 만드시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 작은 두로 강하게 만드신 것도, 교만해진 두로도 하루아침에 망하게 한 것도 모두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렇게 일을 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사야 13장 이 부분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이사야 13장에서 23장까지 무려 11장에 걸쳐서 수많은 나라에 대한 예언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누가 이 일을 정하였느냐? 그 나라의 운명을 결정하고 다스리는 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믿으시죠?
흥망성쇠의 모든 주관자는 하나님입니다. 잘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고요, 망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고요, 잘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요, 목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물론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잘됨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하루하루 살아가죠. 그리고 신앙이 약한 누군가를 바라보며 이 잘됨이 하나님 안에 이어짐으로 기대하며 기도합니다. 그 모든 주권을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간다면 지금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이 이루실 것이라 믿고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시는데요. 제가 이 말씀을 읽어갈 때 이 247쪽 맨 아래에 있는 이 시편 말씀이 너무 깊이 제 마음 가운데 다가왔습니다. 시편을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우리 같이 127편 1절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마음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우리 가로넣기로 한번 볼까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가로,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가로. 거기에 가로 안에 지금 성경에 있는 구절이 고백되어지시나요? 여호와께서 우리 가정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여호와께서 우리 직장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여호와께서 내 삶의 자리를 세우지 아니하시면, 그 다음에 있는 이야기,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생각이 무언가를 세우고 무언가를 이끌어간다라고 생각한다면 그 순간 우리들의 땅의 지반은 모래와 같이 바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다고 믿는다면 우리들의 땅의 지반은 여호와의 반석이 되는 것입니다. 반석 위에 세워진 집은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 그 찬송가 있죠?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우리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위에 우리들의 행함이 아닌 하나님의 행하심을 바라보며 세워짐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우리 248쪽 하나님이 세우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이 지키지 아니하시면 인간의 어떤 수고와 몸부림이 뭐라고요? 헛것이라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미국의 국회의사당의 건물에 가보면 이런 말씀이 적혀 있대요. 시편 127편 1절 말씀이요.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이 나라를 세우지 아니하시면 나라를 세우려는 모든 수고가 헛것이 되고 말 것입니다.
나라를 세우기에 수고와 노력이 얼마나 많았을까요? 그러나 하나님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또한 나라를 지키기 위해 얼마나 많은 사람이 수고했을까요? 그러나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미국 국회의사당에 새겨진 이 글을 보면서 우리 목사님께서 아, 참 복된 나라다라고 생각하셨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셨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정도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요. 또 우리 교회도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세워주시지 않는다면 그 모든 것들이 모래 위에 세워진 것과 같습니다. 한순간 성령의 바람이 불면 어그러지고 무너져 버리는 것들 뿐입니다. 이것을 우리 개인적으로 한번 적용해 봅시다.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번영과 형통은 내 힘인가요? 내 인생이 내가 예상한 대로 흘러갑니까? 아닙니다. 하룻밤에 뒤집히는 게 인생입니다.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무엇을 생각하셨나요? 오늘 잘 나간다고 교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나의 이 환경이, 이 축복과 번영과 건강이 다 내 힘이지 내가 잘나서 내가 수고해서 노력했기 때문에 얻는 당연한 보상 아닌가? 그러므로 자랑할 수 있지. 이게 교만입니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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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어를 내가로 두는 순간 그 모든 건 교만입니다. 주어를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나님이로 바꾸는 순간 내 땅의 지반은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겸손은 무엇일까요? 겸손한 말투요? 겸손한 행동? 누군가를 보면 조아리는 모습, 90도로 인사하는 모습 아닙니다. 오늘 나에게 이런 복을 주신 분이 계시다. 오늘 나의 삶이란 내 수고의 결과를 넘어서는 은총, 하나님의 은총의 결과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겸손입니다. 우리 교구장님, 구역장님, 권찰님으로 수고하는 우리들의 모습 가운데 가장 큰 겸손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입니다. 우리 구역원들 함께 고백하며 이 공과를 할 때 가장 큰 겸손은 못해요, 나는 할 수 없어요, 나는 할 수 없어요가 할 수 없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은 하실 수 있어요로 이어져 가는 것입니다. 우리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우리 구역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래서 세 번째 줄 보시면요, 잘 되는 사람이 있고 아무리 해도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부족한 것 같은데 뭘 될 사람은 되거든요. 우리가 무엇을 인정해야 합니까? 내 수고하고 능력을 넘어서는 은총이 있다는 것입니다.
뭔가 해도 잘 되는 사람 보면 이제 부러워하지 않으실 거죠? 뭔가 해도 너무나도 잘 되는 사람 바라볼 때 닮아가려고 하지 않으실 거죠? 그리고 뭔가 내 마음 가운데 너무나도 부럽고 너무나도 잘 되어지는 모습 때문에 그 모습으로 인한 원망이 내 안에 자리 잡지 않으실 거죠? 왜요? 하나님이 하실 거니까요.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거니까요. 우리 많은 사람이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자기 인생을 돌아보면서 내가 수고했으니까 내가 잘나서 여기까지 온 줄 알지요. 내가 훌륭하니까 높여주는 줄 착각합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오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입니다. 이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하루아침에 망합니다. 무너집니다. 그래서 두로는 완전히 황폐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우리 23장 17절에서 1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70년이 찬 후에 여호와께서 두로를 돌보시리니 그가 다시 방값을 받고 지면에 있는 열방의 음란을 행할 것이며 그 무역한 것과 이익을 거룩히 여호와께 돌리고 간직하거나 쌓아두지 아니하리니 그 무역한 것이 여호와 앞에 사는 자가 배불리 먹을 양식 잘 입은 옷감이 되리라. 70년 동안 황폐해졌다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바벨론으로 돌아오게 하실 때 그들도 은혜를 입어 다시 나라가 회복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회복된 후에 70년 후에 바뀐 것은 오늘 성경에 보면 그 무역한 것과 이익을 거룩히 여호와께 돌리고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것이죠. 내 힘으로 사는 줄 알았는데 나라가 망하고 고생을 하면서 깨닫고 하나님이 내 삶의 인도자이심을 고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250쪽에 보면 간직하거나 쌓아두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이들은 간직하거나 쌓아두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모으고 또 모으고 쌓아두고 쌓아두려고 그래야 강해진다고 생각합니다. 두로와 같이요. 그런데 하나님 안에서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선물로 허락하신 고난을 겪게 되면 이렇게 생각이 바뀝니다. 쌓아두면 뭐하나? 전쟁 나면 그만이고 병들면 그만이고 죽으면 그만이고 하나님 불어버리시면 그만인데 이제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할까? 나는 누가 살리는가? 하나님이 살리시고 벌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이시니 이제 간직하거나 쌓아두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 쓰겠다. 하나님께서 주셨으니 주신 이유가 있겠지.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셨으니 거두어 가신 이유가 있겠지. 모든 이야기의 주어가 하나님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인정하고 주시는 형통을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 섬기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소그룹 지도자님 중에 고난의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분 계신가요? 그리고 우리 구역원들 중에 고난의 시간을 보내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이 이야기들이 그 마음 가운데 힘이 되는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래 하나님께서, 그리고 하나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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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모든 주어들을 하나님으로 바꾸어가는 훈련의 시간으로 하나님께서 삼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변에 많은 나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전의 예배를 조롱하고 황금 만능주의 가치관으로 우리를 공격합니다. 이런 공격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첫 번째, 예배를 사랑하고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인 것을 인정하고 섬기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기도하며 오늘 강의를 마칩니다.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심을 알고 우리가 그 은혜 가운데 살고 있음을 고백하게 하소서. 이 한 문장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정말 깊이 새겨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251쪽에 있는 문제를 같이 보겠습니다. 두로가 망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바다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을 두 글자로요? 교만. 하나님께서는 두로를 망하게 하신 분은 누구인가요? 하나님이죠. 그죠? 우리 두 번째 문제인데요. 나의 번영, 형통함 누구에게서 오는 것인가요? 하나님. 우리는 누구를 인정해야 할까요? 하나님. 세 번째 문제입니다. 형통 가운데 우리가 취해야 하는 자세는 무엇인가요? 이를 위해 우리는 실생활에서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인지 나누어 봅시다 라는 부분입니다. 형통함 가운데 우리가 취해야 되는 자세는 하나님이 내 삶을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내 마음 가운데 새기는 자세로, 그리고 그런 자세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고백이 오늘 이 20강 강의를 그리고 이 구역 예배 시간에 함께 하시는 우리 구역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251쪽에 있는 기도문 함께 읽고 오늘 함께 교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역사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두로는 그들이 누리는 모든 것이 다 그들의 수고와 능력의 결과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벌었고 누렸고 즐겼고 교만해졌습니다. 그들이 그런 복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망했고 무너졌습니다. 70년이 지나고 나서야 그들이 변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물질을 어디에 사용해야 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의 안전과 번영, 물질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세우고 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